단독, 김다현, 이미자에게 수억 원 상당의 미공개 곡 선물 받아. 송가인도 소름 돋는다, 경악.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뒤흔든 소식이 전해졌다. 국민소녀 트로트 가수 김다현 이 한국 트로트의 살아있는 전설 이미자로부터 수억 원의 가치를 지닌 미공개 자작곡을 선물받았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이 노래는 단 한 번도 녹음되거나 발표된 적 없는 곡으로 트로트 역사상 유례없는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다. 한 번도 세상에 나온 적 없는 곡, 너에게 주고 싶었어. 이 한 문장은 모든 이야기를 시작하게 만들었다. 곡의 제목조차 아직 세상에 드러나지 않았지만 음악계 관계자들 사이에선 이미 숨죽인 기대감이 감돌고 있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이 곡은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이미자 선생이 직접 삶의 굴곡과 그 시절의 감정을 녹여내며 작사와 작곡을 모두 도맡은 작품이다. 무대 위에서조차 단 한 소절도 흘러나온 적 없는 이 노래는 마치 세월 속에 봉인된 보석처럼 고요히 숨쉬고 있었다. 그녀의 인생과 시대의 고통, 그리고 이루지 못한 사랑을 담은 이 서정적이면서도 강렬한 트로트 발라드는 오랫동안 그녀의 마음 한편에서 잠들어 있던 이야기였다. 이 곡이 세상 밖으로 나오기를 바라는 이는 아무도 없었고 그 누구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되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서울 강남의 한 클래식 음악 살롱에서 열린 조용한 비공식 음악 모임에서 두 사람은 마주쳤다. 우연처럼 다가온 그 순간 김다현과 이미자는 서로의 눈빛 속에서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울림을 느꼈다. 짧은 인사와 대화였지만 음악이 연결해준 감정은 오래된 악보처럼 자연스럽게 두 사람을 이어주었다. 그리고 며칠 뒤 예상치 못한 전화 한 통. 이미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 곡은 이젠 네가 불러야 해. 그렇게 전설은 신예에게 바통을 넘겼고 잊혀졌던 선율은 다시 깨어나기 시작했다. 김다현, 눈물 속 고백, 믿을 수가 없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눈빛은 여전히 믿기지 않는 현실을 헤매고 있었다. 김다현은 본지와의 인터뷰에서 처음엔 그냥 따뜻한 말씀이겠거니 했어요. 설마 선생님께서 평생 간직해 오신 곡을 정말 저에게 주시겠다고 하시다니 그 순간 모든 생각이 멈췄습니다. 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다. 그리고 조심스레 말을 이어갔다. 그 곡을 처음 들었을 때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숨이 막히고 가슴이 먹먹해졌죠. 멜로디 한 줄, 가사 한 줄이 마치 제 안에 깊숙이 들어와 울리듯이요. 그녀는 한참을 말을 잇지 못하다가 이런 아름답고도 슬픈 곡이 지금까지 세상의 빛을 보지 못했다는 사실이 더 놀라웠어요. 그 자체가 기적 같았어요. 라고 덧붙였다. 이제 그 기적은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 김다현은 현재 소속사와 함께 곡의 정식 녹음에 착수했으며 단순한 싱글 발매를 넘어 한편의 서사로 완성된 앨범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다. 음악이 갖는 감정의 깊이를 온전히 전달하기 위해 그녀는 하루 열 시간 이상 곡에 몰입하며 감정선 하나하나를 정성스럽게 다듬고 있다고 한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 곡은 연말을 기점으로 대규모 쇼케이스 무대를 통해 세상에 처음 공개될 예정이며 공연 연출부터 무대 세트까지 모두 전설과의 만남을 테마로 한 특별한 구성을 기획 중이라고 밝혔다. 이제 모든 시선은 그날 무대 위에 홀로 서게 될 김다현의 한음 한음에 쏠리고 있다. 노래는 단순히 울려 퍼지는 소리가 아닌 그 속에 담긴 이야기와 전율로 완성된다. 그리고 이번 무대는 단순한 데뷔가 아니라 하나의 세대가 또 다른 세대에게 바치는 헌정이 될 것이다. 송가인도 놀랐다. 이건 정말 대박이다. 트로트계의 충격처럼 퍼져나간 이번 소식은 단순한 가십이 아니었다. 음악을 사랑하고 무대에서 진심을 노래하는 이들에겐 마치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듯한 선언처럼 다가왔다. 그 중심에서 누구보다 먼저 반응한 이는 바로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짧지만 강렬한 한마디를 남겼다. 다현이한테 그런 곡이 간다고? 이건 정말 대박이다. 소름 돋는다. 나도 듣고 싶다. 팬들은 즉시 열광했고 댓글창은 폭발적인 반응으로 넘쳐났다. 음악계 안팎에선 송가인조차 놀랄 정도라면 도대체 어떤 곡일까? 라는 궁금증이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 음악평론가 박세훈 역시 이 현상을 예사롭게 보지 않았다. 그는 이 곡이 공식적으로 발표되는 순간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 판도는 근본적으로 뒤흔들릴 것이다 라고 예측하며 이미자라는 이름은 한국 대중음악의 역사이고 김다현은 그 역사를 현재와 미래로 잇는 다리다. 이 둘의 만남은 단순한 협업이 아닌 시대를 관통하는 메시지다 라고 단언했다. 실로 한 시대의 상징과 또 다른 시대의 대표가 손을 맞잡은 이번 사건은 단지 곡 하나를 넘어서 세대와 감성, 음악 철학이 만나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전망이다. 그리고 지금 대중은 그 노래가 울려 퍼질 그날만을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다. 전설과 신예의 만남, 그 자체가 역사다. 이 곡은 단지 하나의 노래로 끝나지 않는다. 그 속에는 세월의 무게가 담겨 있고 시대를 살아낸 영혼의 목소리가 실려있다. 이미자가 평생 품어온 음악적 혼, 수십 년간 쌓아온 철학과 감정의 결은 이제 막 인생의 첫 장을 펼친 김다현의 목소리를 통해 다시 깨어난다. 이는 단순히 곡을 넘겨주는 행위가 아니다. 오랜 시간 침묵 속에 잠들어 있던 한 세대의 이야기와 예술혼이 새로운 세대를 통해 다시 숨을 쉬게 되는 순간이다. 그래서 이 만남은 곧 전수이며 그 자체가 문화의 흐름을 잇는 다리로 작용한다. 수많은 전문가들은 이 협업을 트로트계의 르네상스가 될 것이라 평하고 있으며 대중들 역시 그 기대에 뜨겁게 반응하고 있다. 이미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관련 해시태그와 팬들의 응원이 넘쳐나고 커버 영상과 리액션 영상까지 생겨나는 등 관심은 점점 커져가고 있다. 수많은 시선이 지금 김다현의 한마디, 한음, 한 호흡에 집중되고 있다. 그녀가 이 곡을 통해 어떤 감동을 전할 것인지, 어떤 무대를 펼칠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은 단순한 기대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사건을 기다리는 국민적 관심으로 확산되고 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바로 그 무대 위 역사가 다시 쓰여지는 순간이다. 음악에는 시대를 초월한 힘이 있다. 그것은 단지 멜로디나 가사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담고 또 다른 이의 가슴에 스며드는 마법 같은 예술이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마법이 실제로 일어나는 장면을 목격했다. 한 시대를 풍미한 전설이 자신의 음악적 혼을 고스란히 다음 세대에게 건네는 찬란한 순간을. 그 만남은 말보다 깊었고 악보보다 진했다. 이미자가 평생 동안 가슴에 묻어두었던 단 한 곡, 아무에게도 들려주지 않았고 언젠가는 사라질지도 몰랐던 그 선율이 이제 막 인생의 봄을 맞이한 김다현이라는 이름을 통해 다시 살아 숨쉬게 되었다. 이 전수는 단순한 세대 교체가 아니라 과거와 현재가 맞닿는 예술의 계승이다. 그 감동은 단지 두 사람만의 이야기를 넘어서 듣는 이의 마음속에 고요히 파고들며 공명을 일으킨다. 그리고 곧 그 찰나의 전율이 노래로 피어날 때 우리는 단지 새로운 곡을 듣는 것이 아니라 음악이라는 이름으로 또 하나의 시대를 함께 맞이하게 될 것이다. 그날 우리는 또 한 줄의 음악사를 함께 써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